문재인 대통령은 취임 초부터 정치적 목적으로 반일을 내걸었습니다. 박근혜 정부가 맺은 위안부 합의도 정면으로 부정했습니다.
저는 대통령으로서 국민과 함께 이 합의로 위안부 문제가 해결될 수 없다는 점을 다시금 분명히 밝힙니다.
이천십팔 년 삼일절에도 마찬가지입니다.
가해자인 일본 정부가 끝났다라고 말해서는 안 됩니다. 전쟁 시기에 있었던 반인륜적 인권범죄 행위는 끝났다는 말로 덮어지지 않습니다.
이천십구 년에도 반일몰이는 여전했습니다.
친일잔재 청산은 친일은 반성해야 할 일이고 독립운동은 예우받아야 할 일이라는 가장 단순한 가치를 바로 세우는 일입니다. 이 단순한 진실, 진실이 정의이고 정의가 바로 서는 것이 공정한 나라의 시작입니다.
그러다 느닷없이 올해부터 기존과 백팔십 도 바뀌었습니다.
한국 정부는 그 합의가 양국 정부 간의 공식적인 합의였다는 사실을 인정합니다. 우리 정부는 언제든 일본 정부와 마주 앉아 대화를 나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
지금까지 이용할 대로 이용했다가 왜 이렇게 정책이 갑자기 바뀌었는지 정부는 아무런 설명도 하지 않습니다. 짐작할 수 있는 것은 미국의 바이든 정부가 들어서서 트럼프 정부 때와는 정책 기조가 매우 달라졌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. 국제사회에서도 정책의 일관성이 중요한데 정부는 아무런 설명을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. 국제사회가 우리를 어떻게 보겠습니까? 속이 다 내다보이는 문재인 정부의 갈팡질팡 대일 외교, 우리가 부끄럽기만 합니다. 감사합니다.